지구가 보내는 구조신호 SOS. 지구 온난화. 모두들 많이 들어봤나요? 우리 지구가 더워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우리 지구는 100년 전보다 기온이 1도나 높아졌어요. 1도로 인해서 중앙아시아의 온도가 무려 54도까지 올라가고 한반도 5분의 1 넓이의 빙하들이 매년 사라지고 있어요. 호주는 온난화로 초대형 산불이 났는데 7개월 동안 꺼지지 않았어요. 이 산불은 호주 전체 숲의 20%나 불태워버렸어요. 2020년 우리나라는 54일간의 장마와 폭우가 내렸어요. 이 모든 현상들이 지구 온난화 때문이죠. 지구 온난화는 온실가스에 의해서 발생하는데 어떤 것들이 온실가스일까요? 바로 이산화탄소, 메탄, 아산화질소, 블랙카본이 대표적인 온실가스예요. 이산화탄소는 자동차를 탈 때나 겨울철 난방시설에서 발생해요. 메탄은 소나 돼지, 양과 같은 가축의 방귀, 트림, 그리고 배설물에서 나와요. 그런데 이산화탄소보다 56배 더 지구를 뜨겁게 만든다고 해요. 아산화질소는 농경지에 뿌리는 비료에서 생기는데 그 수치는 이산화탄소의 298배나 돼요. 마지막으로 블랙카본은 숲을 태울 때 발생하는 검은 그을음을 말하는데 이산화탄소의 무려 2530배예요. 그동안 지구온난화의 문제라고 하면 공장, 자동차, 가전제품들을 많이 생각했어요. 하지만 온실가스는 다른 곳에서 더 많이 생겨나요. 전 세계의 논밭의 80%가 가축들의 먹이로 사용되고 있어요. 가축의 먹이를 만들고 키우기 위해 엄청난 양의 땅이 사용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고기를 먹고 에너지를 얼마나 얻을까요? 바로 20% 뿐이에요. 나머지 80%는 우리가 먹는 밥과 채식에서 얻고 있어요. 우리 한번 정리해 볼까요? 가축을 키우면 메탄이라는 온실가스가 계속 늘어나고 가축을 키우기 위해서 숲을 태우면 블랙카본이 계속 발생해요. 그리고 숲을 태운 곳을 논밭으로 만들면 비료를 사용하게 되고 그럼 아산화질소가 발생하게 돼요. 우리가 지금처럼 고기를 많이 먹는다면 불난 지구에 기름을 붓는 거나 다름없어요. 그런데 문제가 또 있어요. 그건 바로 물과 식량이에요. 소고기 1kg을 만들려면 소가 마시는 물 16,000리터와 소의 먹이 곡물 7에서 16kg이 필요해요. 최근 사람들이 고기를 많이 먹어서 전 세계 강들이 말라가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채식을 한다면 지구 온난화를 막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채식을 한다면 하루에 4kg의 온실가스를 줄일 수 있어요.
우리나라 모두가 일주일에 하루만 채식을 해도 무려 자동차 450만 대가 사라지는 효과예요. 그리고 농경지의 75%가 불필요해지고 그 농경지에 나무를 심으면 나무들이 온실가스를 흡수해 줄 거예요. 그러면 지구의 기온을 낮출 수 있어요. 최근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후학자 및 의학자들이 함께 모여서 지구도 지키고 인간도 지키는 식단을 발표했어요. 채소는 하루에 200g 이상, 과일은 100g 이상, 그리고 견과류도 하루에 25g을 먹는다면 우리도 건강하고 지구도 건강하게 할 수 있대요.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육식을 최소한 20분의 1 수준으로 줄이지 않는다면 몇십 년 후 우리는 이제 지구에서 살 수 없을지도 몰라요. 이미 다른 나라의 학교들은 행동으로 옮기기 시작했어요. 뉴욕에 있는 학교들은 더 건강한 아이, 더 강한 지구라는 슬로건으로 프랑스, 스웨덴, 영국, 대만, 포르투갈 등 많은 나라들이 채식이 지구 온난화를 막는 매우 중요한 길이라고 배우고 실천하고 있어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환경운동가 그레타 툰베리는 우리와 같은 학생이에요. 고기를 먹는 건 우리의 미래를 훔치는 것입니다라는 인터뷰를 해서 화제가 됐죠. 채식만 하면 힘도 없고 약해지는 거 아니냐고요? 그런데 세계에서 제일 힘센 남자 패트릭 바부미아는 채식주의자예요. 과연 우리가 엄마 아빠의 나이가 된 미래에는 지구가 어떤 모습일까요? 미래의 지구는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우리의 미래를 위한 채식, 실천해보면 어떨까요?